어? 어떻게?
아니, 원내 대표실에서 만나자 그러놓고 왜 골방에서 만나냐고 이, 이러고 앉아 있는데.
일로 앉으시죠.
제가 여기서 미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
네, 앉, 우선 앉으시죠.
예.
앉으시죠.
아, 어떻게 교, 교통사고 태어난 사람 이분은 어떻게 했습니까?
앉으세요. 예.
우리한테 일반인하고 만나가지고 자꾸 유가족하고 지금 이간질하는 거 아닙니까?
우선 안, 음,
그런 분을 왜 옆에 앉히고 있는 겁니까?
저, 이, 저 여러분들 말, 아니, 앉으시고, 그래.
저희들 이간질 한 게 하나도 없고요. 그중에서 찾아오셔서 똑같이 오셔서 그냥 만났을 뿐이에요.
자, 우선, 아니, 그러시면 안 돼.
정말입니다. 보고 싶지 않습니다. 보고 싶지 않아요.
정말 그게 교통사고입니까?
진상도 밝혀져야 되지만은 손해배상의 문제로 들어가면 이것은 교통사고 법리가 적용돼야 할 것이다. 제 말이 그랬습니다.
지금 그런 말이 나와야 될 시기에 지금 말씀하신 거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?
부탁합니다.
네. 예, 언론인 여러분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없습니다. 제 이벤트가 이것은 다 하고 그동안에 있었던 오해를 씻고 어, 소통을 많이 가졌습니다. 자세한 말씀은 유가족들 여러분께 말씀을 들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
어, 결국 소통의 문제, 서로 대단히 많은 오해와 불신이 쌓여 있다는 그 현실을 사실은 어, 과정 속에서 좀 확인을 했고요. 이제 그게 제일 큰 수확이라면 수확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어, 수시로 좀.